안녕하세요. 케이케이입니다. 케이케이 와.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여러분 감기 안 걸리게 따뜻하게 항상 입고 다니시고, 그리고요, 나 말할 거예요. 네, 집중해주세요. 그 뒷목이 따뜻해야 감기에 잘 안 걸린대요. 그래서 뒷목을 꼭 따뜻하게 여러분 <laughs> 뒷목을 싸싸하세요. 꼭. 여러분이 아프면 내 마음도 아프니까 아프면 안 돼요. 알겠죠? 그리고 내일 인가, 인가 오시는 분 있나요? 그 브이알 촬영. 어, 내일 열심히 응원해야 되니까요. 푹 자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와야 돼요. <laughs> 우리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이혼 뭘까요? 도련님? <laughs> 진짜? 나 도련. 나, 나에게 시집 올 사람. 진짜요? 감사합니다. 아, 내가 지금, 내가 지금 도련님 남자여가지고. 어, 여러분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은 팬사인회가 없죠? 네. 인기가요 오시는 분? 저요. 오! 오늘 일본 팬분들도 되게 많이 오셨어요. こんばんは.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이번 활동도 잘 부탁드립니다.
고마워. 아이타 쳤다.
안녕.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내일 우리 좋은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또 봐요. 안녕.
네, 여러분 오늘 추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해요. 네, 내일도 이제 인기가요도 있고 저희가 브이알 촬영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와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브이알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요. 예쁘게 봐주시고요. 그, 그 브이알 해주시는 그 부장님 말씀에 의하면 저희가 찍는 게 이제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는, 러블리너스가 주인공이 되는 화합의 그런, 어, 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네. 그리고 여러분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외출함 알겠지요? 네. 안녕.
나 뭐야, 어, 나 빠르네. 어, <clears throat> 자, 여러분 목에 뒷목에 뭐 따뜻한 거 두르시고, 어, 오랜만에 오신 분들도 많은데 정말 너무 보고 싶었어요. 일본에서 니혼에 니혼데 또 아사 오신 분 되게 많, 많은데 정말 아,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아시다, 어, 어, 이 언니 정말, 어, 눈부셔. 어, 아시다 가시는 분들 많은데 조심해요. 야! 나 지금 말도 나 앞으로 또 하나 남았어.
거기 플래시 내려요.
아!
네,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내일 인기가요 브이알 오는 사람 아까 말했나?
네.
어, 오는 사람! 오! 네, 내일 봬요, 여러분. 잘 갈 때 조심히 가세요. 안녕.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울입니다. 여러분 추운데 오늘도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음악 중심도 와주시고 총알 그만 쏘시고. 네, 내일 브이알 촬영 오시는 분?
방금 물어봤어요.
물어봤어요? 미안해.
내가 방금 물어봤어요.
물어봤어요? 집중할게요. 죄송해요.
네네, 소울씨.
네, 오늘 끝나고 뭐 하세요, 다들?
집 가요.
밥, 밥 뭐 먹어요? 순댓국?
순댓국.
순댓국, 소주? 순댓국, 순댓국, 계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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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말이. 네, 그리고 집 조심히 들어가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다들.
네.
그리고 어, 저희 활동 이 주 차인가?
네, 이제 이 주 차죠.
네, 나.
싫어. 아, 싫어. 내가
네, 이 주 차인데 이게 크다 더.
아니야!
이 주 차인데 어, 빨리 사 주 차, 오 주 차 오래오래 하고 싶어요. 팬분들하고 오래오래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길게 길게 하기를 바라며 연말이랑 우리 새해도 같이 맞읍시다. 그때까지 몸 건강해야 돼요.
네.
알겠죠? 지수. 지수.
뭐냐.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 그래도 조금씩 나아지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알겠죠? 저 명훈이 말대로 일본 분들도 많이 오셨는데 정말 다들 밖에 너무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風邪気をつけてください. 고마워요.
성훈이 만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리 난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내일 브이알 촬영도 진짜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 브이알 촬영 그 완성본이 나오면 정말 상상 이상일 거예요. 저희가 살짝 봤거든요, 완성본을. 정말 정말 함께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브이알 기대하셔도 될 것 같고, 내일 인기가요는 몇 명이 들어오실 수 있을까?
열 명.
열 명 짜다. 그치만 열 명이라도 큰 소리로 응원해 주실 거죠? 네? 각박가요, 네, 각박가요. <laughs> 네, 그래도 열 분이라도 들어오셔서 저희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내일 만나요, 여러분. 안녕.
어, 꼈어. 꺾은 거야 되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내일 브이알 촬영도 꼭 많이 응원 열심히 해주세요. 여러분 내일 지치지 않고 열심히 해주셔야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어요. 그쵸 여러분? 네. 화이팅해요. 우리 네. 우리 좋은 브이알을 만들어봐요 함께. 화이팅! 네, 그럼 우리 포토타임 가질게요.
찍으세요.
영도령.
어, 죄송해요.
이게 맞는 거야? 안 맞죠? 그랬다. 허리
여기 영수증 전주 육회 비빔밥 먹은 사람.
육회 비빔밥 맛있겠다.
그만 하려고 왔어요. 전주 육회 비빔밥.
전하, 전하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야, 왜 이렇게 무거워? 무서워, 무서워. 나와.
예.
나와, 이리 나와.
칼은
언니 알겠어?
도련님과 최고예요.
그거 같아. 너 그거 같아, 예인아. 미녀는 괴로워해서.
아,
어.
마리아. 마리아. 난 너무 예뻐.
소리 난다. 소리가 난다.
자, 오늘의 엠씨 소개하겠습니다. 이미주. 아니야. 자, 오늘의
아, 아, 아. 자, 오늘의 엠씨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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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수정!
아, 아, 아. 마이크 좀 줘, 지우야.
이거 안 나와.
아, 그래? 어, 나 엠씨 못 보겠는데 마이크 소리 안 나와도.
크게 해요.
아.
소리를 크게.
소리를 크게 하랍니다. 오늘의 엠씨 이수정이고요.
네.
포즈 뭐 할까요?
포즈 뭐 할까요? 포즈 뭐 할까?
자, 자, 뽑기 할게요. 뽑기.
뽑기.
자, 손들어. 그래, 거기.
그래, 거기.
포즈 뭐 할까요?
애교 아이아이 하는 거?
아, 싫어. 땡! 다음!
너무 매정한데?
어, 그래. 공삼이.
여신 포즈.
그래, 해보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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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와.
왼쪽, 왼쪽.
오케이.
왼쪽 여신 포즈.
여신 포즈? 그냥 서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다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되잖아. 점점 뻔뻔해진다. 뻔뻔해야 사람.
이제 전하 벗깁니다.
여신 포즈.
왕이 무릎 꿇었는데 다들 서 있는 거죠.
목을 쳐라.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망나니다.
어.
자, 가운데.
다음, 아니, 다음, 다음. 손! 그래, 들어라.
걸크러쉬.
그래, 해보자.
엠씨가.
센 척 해야 돼. 자, 여기 오른쪽 보고 센 척.
센 척 어떻게 하지?
센 척?
센 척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해?
출근길 말고요.
여기 기준 아니에요.
말고요.
여기 아닙니다. 케이비에스 멀리 있어요.
몰라.
걸크러쉬?
진짜 너무 예쁘다.
걸크러쉬는 그거 해야지.
귀여움.
센 척 어떻게 해요?
센 척! 센 척 해보자.
예인이가 말을 안 들었다.
가온님. 예인아. 아! 왜 그래? 누가 그랬어?
어, 어, 예인이 세다. 예인이 세다.
정예인이죠.
자, 마지막. 아, 아. 손! 그래! 해봐라.
잘생긴.
어?
잘생긴.
잘생긴.
뭐예요?
잘생기고.
잘생기고 예쁘고.
예쁜.
표정에 정색해서.
아. 정색 진짜 잘하지.
정색 잘하지. 잘하지.
아, 우리 지연이는 정색
잘하죠. 잘하죠.
둘 다 한마디로 끝나지. 그러면 우리는 그냥 가운데 보고 할게요. 알아서 찍으시면 돼요. 아, 근데 엠씨가 바뀌었어요?
응.
언제? 어.
하나, 둘, 셋.
수정아 복수하는 것 같았어.
잘생김.
무서워요.
아, 정예인 늑대다, 늑대.
와, 꽃무민이다, 꽃무민.
잘생김. 어흥.
스마트폰이 있으니까. 아무도 아무도 안 돼. 스마트폰 모드 아무도 안 돼.
자, The end.
자, 이렇게 해서 오아리입니다. 오아리 대.
오아리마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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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아리 마스인가요?
오아리마스.
오아리 마스.
앵콜. 앵콜.
하나만 더 하자.
오케이, 앵콜이에요. 자, 다섯 내려. 잠깐만, 잠깐만. 자, 지금 스톱, 스톱 내려. 스톱 내려. 자, 하나, 둘, 셋 하면 드는 거야, 손. 손! 그래, 거기 저기 지수 해봐라.
모델, 모델 포즈요, 모델.
모델.
모델?
출근길이 예상되는.
모델.
아니야, 모델은 그렇게 하지 않아.
모델 안 돼.
오케이, 한다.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다들?
아, 모델.
모델
맛있어.
모델 어떻게 해?
안 보인다.
아, 목을 쳐라!
찐질 아니에요, 찐질 아니에요. 찐질 아니에요.
너무 해맑다. 어느 시대.
오아리. 오아리마.
자, 이렇게 해서
오아리마.
이렇게 해서 혼돈이 오아리입니다.
아이고.
네, 아유. 아유, 아쉬워라. 아유, 어떡하면 좋아. 아유, 아유. 다들, 알았어요. 그럼 지금부터 시, 시, 십오 초 동안 자유롭게 찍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그리고 정말 끝입니다. 아, 노래, 노래 틀어주시고요. 노래가 나오나요? 노래는? 노래는 안 나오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십오 초 시작.
또 떨어졌어.
어, 뭐야? 인트로 말고요. 그 가사 있는 걸로 좀 들어주세요.
요구사항이 많아.
우리 요구사항이 많아. 가사 있는 거 기다리자.
자, 여러분 많이 챙겨가요.
맛있게 먹어요. 필수야.
아, 간지러? 그거는? 자, 십오 초가 끝났죠?
안녕. 시작.
아,
시작 안 했잖아, 시작.
아직 가사가 시작 안 해가지고.
각방미주.
너무 각박하다.
자, 내가 지금 인트로 지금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렸는데.
누나.
아직 가사 있는 거 시작 안 했어.
가사 있는 걸로 하기로 했잖아요.
가사 있는 거, 가사 있는 거.
가사가 없었어요.
자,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아리입니다. 그럼 자, 러블리즈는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부터 아니 지금부터 자, 지금까지 이제 정신 차려. 지금까지 러블리즈였습니다. 안녕.
수고했어요.
오죽하루 성대시다. 오죽하루 성대시다. 오죽하루 성대시다.
엠브로 수정이다, 수정이다.
뭐? 안녕.
뭔데요?
또 만나요. 안녕.
잘 가요.
지혜야, 내일 봐.
와, 이거 가방만 떼가면 안 돼? 우와, 가방만 주다.
전화.
지수야, 목 따뜻하게 하고 가. 목 따뜻하게 하고 가.
와, 대박이다.
파이팅!
바이바이.